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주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스탠드 정수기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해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판을 뜯어 주시고요. 다음에 하판, 그리고 중판을 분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중판 분리할 때는 코크를 분리해야 되는 정수기들이 있습니다. 자, 분리가 끝났습니다. 먼저 어, 스탠드 정수기는 여기에 필터가 들어있고요. 냉수통, 그 다음에 온수통, 그리고 냉각을 시켜주는 컴프레셔, 그리고 방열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온수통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식인데요. 얘는 그 냉각 코일이 냉수통, 온수통 안에 들어있는 히터 봉 방식, 그리고 밴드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 밴드 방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얘는 봉 방식을 채택하였네요. 그리고 어, 냉수와 온수 이 라인이 예전부터도 스테인레스였어요. 근데 너무 옛날로 가면은 여기가 플라스틱인 경우가 있어 가지고 요즘 들어서 스테인레스를 강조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어, 가끔 보면은 여기 요 부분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음, 그건 아주 옛날. 근데 요, 요거는 이제 지금 요거는 공기가 통하는 곳만 실리콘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실제로 물이 지나가는 곳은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전면부를 봤으니 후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나사를 좀 풀어 줄게요. 여기 냉수 스위치, 온수 스위치가 있네요. 스탠드 정수기나 컴팩트 정수기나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보면 냉각 조절 장치가 있어요. 요거 보이시죠? 요게 이제 냉각 그 온도를 얘가 자동으로 맞춰주는 장치인데요. 요걸로 살짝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수도 마찬가지로 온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여기에 숨어 있죠. 바로 요 bimetal이라는 부품입니다. 네, bimetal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이 온수 온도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예 기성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냉수는 일자 도라이바를 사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면 약간 더 차갑게 아니면 약간 덜 시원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탠드 정수기 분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